아, 겨울이 최고야, 운전의 재미는. 현실에서는 엄두도 못 내는 컨트롤. 현실에서는 이렇게 못 달리거든, 절대로. 이렇게 스릴을 느껴가면서 운전을 할 여건이 안 되죠, 현실에서는. 오늘 헌혈, 혈압, 맥박, 빠꾸, 평상시에 긴장했니? 혈압 때문에 빠꾸 당한 건 오랜만에 듣는다. 처음 했어? 헌혈? 그치, 야, 벌써 오래됐잖아. 평균 이상 해야지. 아, 처음이야? 그럼 뭐 좀 긴장성으로 해서 혈압 상승할 수도 있어. 야, 지갑이 문제가 아니야, 임마. 목숨 걸고 해야 돼, 목숨 걸고. 무슨 지갑이야, 지갑은. 135? 너 긴장 잘하니, 평소에 다른 걸로? 네 와이프 명의로 해놔야지. <laughs> 저건 뭐야? 야, 아프리카 왜 이렇게 이상해졌냐? 오오. 야, 딴 때는 상관없는데 눈 오는 날 스릴을 느끼려면은 진짜 다른 사람도 피해를 줄 수가 있다. 내가 한 번 쭉 미끄러지면은 다른 차랑 꽝 부딪히고 막 몇 중 추돌 사고 일어난다. 크, 환전, 마이크, 웹캠? 과자 3개. 아, 솔직히 하늘이보다 내가 환전을 많이 했을까? 아, 나는 왜 돈이 안 되냐, 근데. <laughs> 여유가 없어요, 너처럼. 뭐를 할. 그냥 치킨 한 마리 정도의 여유? 나 오늘 니네가 준 별풍으로 치킨 먹었어. 열심히 할게. 유로버스야. 스티커 하나. 고마워요.
마이크 스탠드를 샀니? 난 지금 마이크를 그냥 충분할 것 같아. 그래, 한우라 고맙다. 그게 너밖에 없는 것 같구나. 네가 좀 그래도 여유가 있어서. 물론 기분이 좋아서 쏘는 거겠지. 어제에 이어서 하나씩. 야, 2만원 정도에도 좋은 거지. 스탠드가 2만원 아니야, 스탠드가? 내가 쓰는 지금 헤드셋 마이크가 10,000원대인데. 야, 니네들은 뭘 어떻게 하려고 방송을? 아. 그러니까 스탠드가 2만원, 마이크가 3만원 넘어가다냐. 아, 당연히 나는 방송에 관심, 너는 근데 왜 마이크를 사는 거니? 근데 그냥 말 그대로 엔터테인먼트냐? 노래? 노래방? 야, 언제 혁이의 노래를 좀 들어봐야 되겠구나. 야, 너 500위까지 가려면 너 방송 어떻게 되는 줄 알아? 깔레였니? 아, 프랑크푸르트로, 깔레에서 프랑크푸르트로 가는 거였네요. 자, 새벽이 벌써 밝아오냐? 겨울인데? 너 감기에 아직도 그러냐? 야, 혁아, 너는 좀 조심해야 돼, 평소에. 추위 조심. 면역성 높이는 방법을 너는 찾아서 버텨내야 되거든? 넌 잘못하면 이렇게 감기 걸어서 헤맨다, 맨날. 그치, 그 환경이 좀 필요한데, 방송 환경이. 야, 너 컴퓨터 사양 어떻게 되니? 너 유로트럭 풀업해? 이놈의 말도 안 되는 유로트럭 사양. 찌고 있냐? 그래? 좋은 현상인데? 아, 높은 모리 해놨어? 너 울트라를 할 줄 알아야지. i5, i5는 괜찮네? 아, 750인데 높음이라고? 아, i5 750에 650이야?
너 나중에 그래픽카드 너 바꿔야 된다. 메모리는 괜찮네. 그래픽카드 바꾸면 되겠네. 980까진 필요 없고 유로트럭 기준으로 내 거를 한울한테 팔까? 오오오. 그럼 한울한테 팔면 얼마에 팔아야 되지? 나도 내년에 그 CPU를 나 컴퓨터 바꾼다는 건 다 바꾼다는 얘기야. 그럼 지금 거를 내가 너한테 팔면은 그러게 펜 할인 해줘야 될 텐데. 내가 내 거를 만약에 네가 달면은 너 풀업에다가 방송 프레임도 훨씬 좋아지거든. 그렇다고 너한테 비싸게 팔 수도 없고 새 건데 아직. 생각해보자. 내 해상도에 지금 내 그래픽카드가 안 맞아요. GT를 할 거면 내가 컴퓨터를 바꾸긴 해야 되는데 그때까지 방송을 할 수 있을 조건이. 아이고. 자, 딱히 사고가 없었죠? 사고 날 뻔한 게 두 번 있었지? 아, 너도 이제 취업이냐? <laughs> 내년? 해봐. 660으로 할 수는 있다. 충분하다고는 할 수는 없고 할 수는 있어. 뭘 걱정은 하지마. 뭘 살 수가 있어. 160만원이야 임마. 160만원 견적 뽑은 게. 더 올라갈지도 몰라. 자, 이번도 무사고죠. 와, 겨울 모드가 무사고가 많다? 내가 겨울 모드 되게 쉽게 해서 다른 사람도 쉽게 하면 안 되죠. 자, 막배 가죠. 짧은 거. 어떻게 알았어? 자, 짧은 거밖에 못해요. 긴 거는 절대 못하고요. 오늘 특별방송이라서 오, 좋은 거 있네요. 에포트로 가죠.
밥을 먹을 필요가 없지. 마이너스 휠? 몰라? 내일 오후부터 추위가 강해진다고? 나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되겠는데? 겨울이네? 일요일까지? 아니 이거 잠깐 가는 추위가 아니잖아. 아, 넌 7월부터? 그때쯤에 넌 980 사도 될 거야. 나도 980 사고 싶어. 나는 SLI 준비할 거거든. SLI 준비해서. 그래야 될 것 같아. 이건 어쩔 수가 없다. 나는 SLI를 써야지. 크로스파이어는 안 할 것 같고 SLI로. 자, 막배. 배고파. 그러니까 내년 일부러 난 늦춘 거야. 지금 컴퓨터 견적만 뽑아놓고 내년에 사야지. 왜 이렇게 빨리 왔냐? 좀 더 하지 마. 10분 남았는데. 야, 오늘만 너 좀 무리해라. 오늘만. 타미나. 내가 뭐라 딱 할 수도 없군. 자, 막배도 무사고로 겨울 모드를, 겨울을 달려보죠. 야, 이벤트를 해도 이거 안 되겠구만. 내가 원래 사고 날 걸 예상하고 이벤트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러면 이벤트가 너무 재미가 없지. 아, 그치 너도. 자, 아침이 돼갖고 차량이 좀 많아졌죠. 더 많아지기 전에 얘 양보 안 해줄 것 같다? 해줄 듯 해줄 듯 해서 안 해주지. 야, PC방 컴퓨터 사지마. 복불복이 너무 심하다. PC방 컴퓨터는. 그래, 오늘만 고생하자. 오늘만 하면은 안정권에 들어가. 너, 야, 타미나, 너 그럼 언제쯤 좀 원활하게 할 수가 있는 거니? 물론 네가 빠지고 지금 새로 들어와갖고 상관은 없긴 없는데 한창 확장 준비라서 요즘. 야씨, 이따 얘기하자. 뭐 그 얘기는. 그럼 다음 주 주말. 다음 주 주말? <laughs> 다음 주 주말 정도 되면 야 이거 어이구야 뭐가 어떻게 돼 있을까?
하나는 게임용, 하나는 방송용. 너 캡처보드 사야겠다, 캡처보드. 어쩔 수 없지. 아이, 죄송할 게 뭐가 있냐, 임마. 너도 어쩔 수 없는 거지. 그치, 당연히 포기할 수 없지. 야씨, 다음 주 시험인데 내가 너 붙잡고 있겠냐? 가라 그러지, 내가 너. 내가 언제부터 시험 보는 애들 붙잡고 뭘 했니? 방송에 오지 말라고 했는데. 더 좋게 해. 내가 그렇게 하려고 160만원 아니냐? 그래, 그렇게, 어쨌든. 그래서 내가 내년에 방송을 안 하면은 컴퓨터 업그레이드할 필요가 없고, 내년까지 방송을 하면 나도 너처럼 해야 돼. 근데 내가 원하는 거는 내년에 방송 안 하는 걸로. 컴퓨터를 견적 안 뽑는 걸로. 야, 이씨. 니네 약속해줘. 약속할 거냐? 카케샤이님, 제가 취직을 해가지고 제가 회장을 하겠습니다. 방송하세요. 다들 그런 얘기. 1년 더 한 게 그건데. 이번 연도. 작년 월말에도 그런 얘기 했거든. 월말. 다 초등, 중등 막 애들이 막, 형님, 졸업할 때까지만 기다려주세요. 그러게. 그나마 나도 이제 니네들이 있으니까 하는 건데, 내 방송 보는 애들이. 예전 같진 않는데, 방송이. 아, 나도 배방이 되면 좀 더 좋을 텐데. 너네한테 해주는 것도 많고. 배방은 너무 힘들고. 원래 배방 안 되면은 딱 아프리카. 나도 방송하는 게 쉬운 게 아니야, 솔직히. 응, 이게 막배야. 오, 야, 빨리 가자. 여유 있게 막배 할 게 아니네요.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니. 니네들 한두 명이 아니었어. 취직 못해가지고 막 전전긍긍하면서 방송에 맨날 와가지고 막 나한테 막 물어보고 막 어떻게 하면 좋아요 막 하고 하던 애들이 취업을 딱 하더만 방송을 못 와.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. 그래서 내가 약속하는 게 그거잖니. 취업 딱 결정하고 방송에 오고 첫 월급 받으면 방송에 오라고. 그 뒤로는 안 와도 된다고. <laughs> 네, 니네 월급 받는 것까지는 확인해야 될 것 같거든. 회사 생활 잘하나.
결혼하면 대책 없고, 결혼하면 방송 오는 거는 다 거쳐왔기 때문에 내가 뭔가 약속을 좀 하는 거지. 이제 취직을 앞둔 시청자들한테 뭔가 좀 그렇지 않냐? 막 일 못 구해서 막 나한테 막 뭐 상담하고 막 내가 막 얘기해주고 그랬는데 막상 자기네들 이제 직장 구하고 막 바빠지니까 방송 따위는 잊어버리는 슬픈 현실. 야, 280 사지마. 차라리 780은 사라. 중고. 780 Ti가 가성비가 짱이 돼버렸어. 가성비 짱 780 Ti. 내가 만약에 지금까지 업그레이드를 안 했으면은 그래픽카드 나 780으로 갔을 거야. 아니면 970. 근데 내가 업그레이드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내가 아직 못 바꾸고 있지. 혁이 너 내 거 살래? 아, 내 거 사면 2년 AS 해줄 텐데. 2년 AS. 아, 기본이 2년이구나. 내가 할 필요가 없네. <laughs> 1년이 안 되는 그래픽카드. 이씨. 필요 없는 게 어딨어 임마. AS가 필요하지. AS 없으면은 팔기도 어려워. 야, 시청자한테는 할부가 가능해. 할부. 시청자 할부 가능. DC도 가능. 내가 시청자한테 장사하겠니? 내가 GTA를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출혈이 필요한데, 출혈 판매. GTA 풀업을 해줘야지 3000K를. 그놈의 GTA 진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냐. 응? 아니, 그래픽카드만 내가 근데 내년에 투컴을 돌리려면 내가 팔면 안 되긴 하는데. 사양을 알아봐야 돼. 멈추는 거. 어떤 게임에 어떨 때 멈추는 걸 그렇게만 얘기하면 뭔지 몰라.
컴퓨터 모르는 애들은 막 맞아 그것 때문에 그래요 하겠지. 아니 하여간 네가 알아봐라. 내가 가격 맞춰줘서 시청자들한테. 오오오 오, DMB 털다 사고 날 뻔. 이렇게 DMB가 위험하죠? 오오오오오오 휴, 말려 들어갈 뻔했네. 겨울은 겨울이다. 여유가 없어요. 너 그거 저거 알아? 사양? 너 이거 포맷 해야겠다. 삐거리는 건 뭐야? 그거 저긴데? 저기 그 파란 거, 파란 화면. 추억의 파란 화면. 그러니까 니네가 그 앞으로 컴퓨터 살 애들 중에서 혹시나 내 정도의 그래픽카드가 필요한 애들은 얘기해라. 내가 뭐 할인가 할부로 서브컴을 이용하기엔 너무 컴퓨터 그래픽카드가 좋아갖고. 당연히 너는 임마 시험 끝나면 컴퓨터 건드려줘야지. 나는 포맷한 지가 언젠지도 모르겠다. 컴퓨터 살 때 물어봐. 내가 내 거 살 때만 해도 골라서 산 거거든? 중고가 그 중간 정도 되는 회사 거? 너 살 때 나한테 물어보고 사. 내가 골라줄게. 파워. 파워는 아무거나 사면 안 돼요. 괜찮은 거 사야 나처럼 오래 써. 하나. 사양? 글쎄다. 그 인터넷에서 쳐봐라. 네, 나 9시잖아. 이것도 뭐 하는 거 지금? 얘네 왜 이래? 저 버스 왜 저러냐? 아, 미치겠네. 야, 빵. 이게 원래 스카니아 빵빵이냐? 야, 이게 스카니아 빵빵이었어? <laughs> 하도 빵빵을 안 하보니까. 나 9시인데? 아, 유로트럭은 이거 시간 재놓고 하면 안 된다니까. 아이씨. 아, 여기 막혀버렸다. 야, 짱나네? 급해, 급해.
잘만은 뭐라 할 게 없어. 어서와요. 오랜만에 왔네. 아무튼 살 때 얘기해, 살 때. 스카이프? 저기 타민한테 물어봐. 자, 표지판 살짝쿵 부딪히고요. 타민이 없으면 혁이한테 맡겨야 되나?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. 뭐야, 끝났잖아? 이런. <laughs>